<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깨비입니다. 아침에 남풍이랑 매미 공부하고 이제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생선구이하고 카우푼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생선구이로 해가지고 카우푼 먹는 거하고 닭구이죠. 양념 발라가지고 닭구이가 여기는 좀 맛있습니다. 한국에서 오신 분들 있으면 모시고 올 정도로 저는 괜찮았어요. 바로 앞에 앉았네요. 남풍아, 뭐가 좋아? 찹쌀로 만든 면이고요. 뭐 주는 거는 간단합니다. 뭐 양념이랑 야채랑 이렇게 갖다 주고 남풍이 열심히 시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남풍 어떻게 가르쳐 주면서 해야지. 어? 매호야?
타요.
봐요? <laughs> 뭐야?
อันนี้มันดังนี่จุไปได้ cái chỗ tăng gì đấy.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점심을 먹고 옆에 불산공원 가가지고 불산공원 관광하시고 오후에 쇼핑몰이나 아니면은 그 처형 깜팽 그 일하는 거 장모님이 어떻게 일하는지 좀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거기도 이제 끝마치기 전에 잠깐 가서 보고 저녁에 이제 여행자 거리 관광을 하시고 싶으시다고 해가지고 지금부터 오늘 매우 바쁩니다. 그 장모님이나 맴 어머니는 이런 음식도 식당에 와가지고는 그 드셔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신기하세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남풍이 옆에서 <laughs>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맴도 이런 거는 처음 와봤대요. 외국인보다 더 모르는 웃픈 상황이죠. 구운 닭 요리도 나왔습니다. 남풍하자.
มีน่ะ
아, 집에 가져간다고? <laughs> 이제 뭐 생선도 거의 다 드시고 닭도 닭발만 남았습니다. 목하고 <laughs> 발가락하고 목만 남고 다 드셨네요. 이 보시면은 거의 맴이 제일 많이 먹었어요. 그 맴이 요즘에 이제 도시에 이제 도시 맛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맴은 시골 가서 못 살 것 같아요. 도시 맛을 너무 많이 봐버렸어요. 여기 구경하러 왔습니다. 불상공원 구경하러 왔습니다. <laughs> 장모님 사진 찍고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사진 찍는 시라고 정신없어요 지금. 예, 남는 건 사진이지.
หนึ่งสอง
남풍아 조심해. 조심해. 조심하라고. 조심해요. 이제 저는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여기 밑에서 사진을 <laughs> 찍어주기로 했습니다. 다 올라가면은. 이게 겉에서 보기하고는 또 다르게 안에 들어가면은 또 상당히 큽니다. 지금 보면은 관광객이 거의 없는데 이제 관광철은 라오스도 관광철은 지금은 조금 줄어드는 것 같아요. 지금 온도를 검색을 해봤는데 33도, 현재 33도고 체감 온도가 40도네요. 이야, 벌써 올라갔네. <laughs> 벌써 올라갔는데요. 야, 올라갔어? 올라가셔가지고 좋아하시네. 뒤에 구름이 예뻐 보이네요. 저렇게 입구로 들어가가지고 저기 위에 이렇게 나온 겁니다. 네, 위에 뿔도 있어요. 맴 저기 치아 몇 개인가 세고 있습니다. <laughs> 18? 아, 30. 언니지? 더워.
ว่าทุกเกิดแป๊ดอะนะ
เออ
오빵 남풍 와이 노아. <laughs>
Nhưng thế này tròn này cái này cái này. Nó đằng là dạng này tập trung thì đó. 오빠, 너무 더워요.
어? <laughs> 그 잡고 다녀. 끈 안 갖고 왔어?
아, 타요.
끈? 몸이야?
응?
이 잡아요 몸이야? 짬 몸이?
몸이.
<laughs> 그러고 다녀.
오빠 미? 오빠 있어요?
오빠 몸이지. 오빠 어디 있어?
In the center. Yeah, in the center.
<laughs> 사진 찍어달라 해가지고. 야, very good. <laughs> 자세 보세요, 자세. <laughs> 남풍의 very beautiful.
Very beautiful.
<laughs> Can I see it?
<laughs>
Oh, cute.
다시 again.
Okay.
One more. Can you take my photo? You're good?
<laughs> 예, very good. 예, photo very good.
Can I see my photos there? Can I see my photos?
I no no.
Oh, video. Hi.
<laughs> Hi.
Ni hao. I'm from Taipei, Taiwan,
타이페이? 와, I from 까울, 아니, I from Korea.
Korea.
까울이라겠어.
아,
<laughs> 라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Thank you, thank you.
谢谢.
<laughs>
<laughs> 따.
Oh, one more, please.
응, 빨리 가자. 남풍아 한 번 더 해달래.
아니.
이 동상에 꽂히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동상을 배경으로 지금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데, 이게 사진 찍는 게 나라마다 약간씩 다릅니다. 야, 자세 나온다, 자세 나와. 많이 찍어본 솜씨야. Yes 해야지.
Okay, perfect.
Yes.
Thank you. 谢 谢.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장모님도 여기서 사진 찍으시네. 남풍도 여기서 사진 찍었는데. 이 배가 엄청 길어요.
메콩강도 처음 본대요. 가방 보고 계십니다.
ไปเบิ่น
남풍아, 이거 하나 사드려.
บ่มี บ่มี เจ้าของ
어? 남풍아. 아, 사람 없어? 사람 어디 갔어?
เจ้าของเสียแล้วมาห้องน้ำ
여기 사람 왔네. 쌈센인데?
ไปยุ่มนะ
เท่าไหร่อ่ะ 200,000 เหรอวะ
송센이야? 하나 사드려. 네.
เจ้าปักประดองอยู่ก็มีปักมันก็ตะกี้เนาะ กุ้งนะคะ
이거를 왜 사냐고. <laughs> 이 가방
อันนอกตะกี้ไปนะ งามบ่
장모님하고 맴 어머님하고 하나씩 사드려야겠어요.
เออ 예뻐요.
예뻐요? <laughs> 뭘 잔뜩 주워 갖고 오셨어.
พาย
<laughs> 가방 하나씩 사드렸습니다. <laughs> 대나무에 이제 천 이렇게 입혀놓은 겁니다. 저게 마음에 드시나 봐요. 지금 남풍이 가격 흥정하고 있어요.
ใจลูกใจเด้อขอบใจเด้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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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가방.
ดีใจ แล้วว่า ดีใจแล้วว่า กระเป๋าเงินรวยๆ
근데 <laughs> 좋아하시니까 좋네요. <laughs> 체감온도 체감온도를 보여드릴게요.
อามาระอะไรปึกอาจา เปลือเลย
지금 땀이 한 방울, 아, 땀은 좀 나셨네.
กันเจอสบายดี เรื่อง <laughs>
네. 이제 얼굴에 좀 땀 났고요, 현지인들은. 이제 저를 보면은 저는 여기까지 다 젖었습니다. 지금 땀을 <laughs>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laughs> 너무 너무 더워요.
한국 스타일. 한국 스타일.
이게 현지인과 저희 한국인과의 체감 온도입니다. 이제 다 보고 쇼핑몰에 이제 간다고 하네요. <laughs> 에스컬레이터 처음 타가지고 지금 <laughs> 놀랬어요. <laughs>
엄마, 맵 엄마 뚝뚝뚝뚝 힘들어요.
뜨뜨뜨뜨뜨게 <laughs> 두 번째 에스컬레이터, 두 번째. <laughs> <laughs>
แม่นวลนี่เปิดตังบ้าง
À, người. À, นี่คนไทยมาโจทย์อะไรเลิกเนาะ เนี่ยตาย
지금 이걸 하겠다고 오자마자, 쇼핑몰 오자마자 오락실 먼저 왔어요. <laughs> 이번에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 <laughs>
นึกจะแย่ง ผมนะ เราไม่นอนได้นะ แม่ไม่นอนแม่ไม่จะไปถ่ายรูปนะ
โอ้ยตกใจดีกัน
โอ้ย ปล่อยเหมาะกันไหนเพ่
옷이 한 630원 정도. 질은 제가 만져봤는데 질은 아주, 아주 안 좋습니다.
สลังเนี่ยสลังนะ
ได้อ่ะ
ปิ้นสลังนะ
งามแล้ว
แค่หยาบแม่
จี้ขยาว
งามแล้วเอาสะทุกเดียวก็ได้
ป้าเอาตัวใหญ่นี่บ่
แม่แหละ คือ
คนละถุง
<laughs> 여기는 이제 아줌마들 옷 파는 데인데 이런 데 옷이 마음에 드나 봐요.
ว้าย
송 쌈 오케이.
ได้
야, 그거 괜찮다.
งานกันนะ
เออไปงาน ได้นะ
<laughs> 너무 너무
ไปงานได้
ใส่สับใน แล้วว่าตัวเองใส่เสื้อซ้อน
화려해서 이거 못 뺀 양이라니까, 못 뺀 양.
เจ้า
ใส่สุดนี้เลยบาง
ซุปเสื้อเข้าหน้าให้เลยนุ่งเลยก็ได้จะลงไหมแม่เออได้เดี๋ยวนี้ก็จะนุ่งแบบนี้
ตินไปงานดูนะ
못 뺀 양, 못 뺀 양.
ได้ เป็นย่างงาม
เชื่องาน
แล้วจะก็เอาเข้าหน้าสิ้นก็ได้
เนี่ยอัน
เออนี่นุ่งเลยกันอย่างไรจะก็เอานี่มันไม่ได้ตัวยาวดอก
ใน
เอาเสื้อเข้าหน้า
งามแบบสวย
เออตัวเองมัน
딱 맞네.
งามแบบ
โอเค
어, 오케이네.
งาม
มันเจาะสีทะเลแต่มันไม่มักเจาะสีบัวแล้ว 하나.
เอาตัว เดียวนี่แหละ ตัวนี้
응? 뭐 뺐냐?
เอาแม่ละเขาจะซื้อเขาจะเอา
โอ้ยเอามือไปเย็น
เป็น280,000เป็น 360,000เด้มาพี่แม่มาโอบอยู่พี่มา
นี่
옷은 저기서 사고 계산은 여기서 하고 있어요.
มันเป็น 360,000 ตัวหนึ่ง80 เบิ่งอันนั้น140,000
<laughs>
เอาตัวเดียวนี่ล่ะ
แต่ละเส้น30เมื่อกี้นี้
130,000กับ120,000 เป็น 250,000เอาเขาจะซื้อเขาจะก็เอา250,000มันสัก 80เวลา เป็น 330,000เพิ่นซื้อเขาจะเอาไปนุ่งมันงาม เป็น ซี่ฮั่น
เอาคืนซะตัวนี้ นะ อีกได้ ตัวเดียว นี่ละ เ ลี้ยว คุยมาตัวเดียว
<laughs> 비닐을 하나씩 다 들고 <laughs> 자기 거는 자기가 들기로.
ห้องน้ำ แถวนี้มันมีอยู่นะไม่มีห้อง
한 6개 사면 <laughs> 6,500원입니다. 아, 싸게 팔긴 싸게 파네. 근데 질은 절대 안 좋습니다.
ง่ายตัวเดียวนี่แหละ หน่อย
6개, 6개 사라해서 <laughs> 무조건 6개 사라겠습니다. 이 장사하는 사람들은 태국 사람들인 것 같아요. 얼굴이나 몸이 라오스 사람이 아니에요. 옆에도 하네. 작게 하는 게 아니네요. 이게 지금은 사람이 없는데 주말 되면은 장사가 엄청 잘 되거든요. <laughs> 저 여기 앉아 있으니까 저만 놔두고 가버리는데요. <laughs> 옷 입은다고 지금 방으로 한번 들어가시고 화장실로 한번 들어가셨어요. 야, 잘 어울린다. 매 옷 very good이네.
มันฉันจะอะไรนะ
อ้าวมีสิบอก
응?
เออ
야, 딱이네.
แววดีตา วะ
조금 작다, 매 엄마는.
ป้า พอดีนะ
예, 옷이.
เออละ
에이, <laughs> 너희, 너희네, 너희.
ก็ นะเจ้ากี เออจะอันยกอันนี้กัดเนี่ยจะปรุงมันโดนไหนพี่แววมันหุ่นดีเนาะ
ดีหน่อยแต่เออไม่เห็นคุยเมืองฮะ เตียง อย่าง ว่า
ก็หมดแล้วใช่ไหม เออพี่แววคือ อะเท่าคือ เองมันไม่จะอุ่นเลย
ก็ดูปรึม
เออดูเลย
<laughs> 너희야? <laughs>
ความอ้วนดิ เลย ไม่ได้ แค่กัน
이제 매 이거 한번 해야지 이렇게 <laughs> 되나?
แม่ปิ้ นแม่อ้อม
매 이렇게 한번 해야지 이렇게.
เด้ คือน่ะ เท่าคือพี่แวว อะ อยากจะคุย เล่นดูแรงจังเลย
어? <laughs> 장모님은 옷이 딱 맞는데 저기 매 어머님은 옷이 좀 작네요.
เนี่ยได้ ตัวไหน ชื่อแกเรา แวว เลย แบบอกได้นี่แกเจาะกิน ก็อีตัวว่า กี่
더 큰 사이즈 샀어야 되네.
กี่ไปล็อกอีตะปู
제 <laughs> 막내 동생 거라고 하나 샀대요. <laughs> 펑 아이돌.
เพิ่ง ไอดอล
<laughs>
ปลาเบิ่งนี่เบิ่งแม่
예. <laughs> 옷을 몇 개를 입었어. 저건 오케이네. 못 뺀 양이네. 예.
ล้มตัวนี้
아유, 못 뺐냐. 이게 안에 이게 라일라이 해가지고 그렇지. 못 뺐냐.
ได้แล้ว
여행자 거리에 나왔습니다. <laughs> 여기에 와서도 가격 싼 것들 이런 것만 쳐다보고 있네요.
ตลอดนะ 140,000.
<laughs> 매 어머님이 아까침에 옷이 작아가지고 큰 옷을 사드려야 될 것 같아.
แสนทวนแสนทวน
남풍아.
นะ แบบนึง
아줌마 옷 파는 데입니다. <laughs> 옷이 작아가지고 우울해 하셨는데 다행히 야시장 와가지고 빅 사이즈 있어가지고 하나 사셨습니다.
90 ได้ปะ
엄마 사요? <laughs> 바로 벗기시는 거 보셨어요? <laughs> 마네킹에 있는 거. <laughs> 저 사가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옷 마네킹에 또 입힙니다. <laughs> 이야.
네네.
맴 어머님은 그 손녀들 있거든요. 손녀들 옷 사주려고 돈 뺐습니다. 막내 동생 거 옷 산다고. 두 개 사면은 한 5,000원 정도 돼요. 아.
어머님들 두 분이서 이게 하고 싶으셔가지고 보고 있는데 남풍이랑 맴이 저기에서 범퍼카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처음으로 하시는 풍선 던지기. <laughs> 맴 설명하시라고 바빠요 지금. 아유. <laughs> 이거는 번호 뽑아가지고 돈 세 번 뽑는데 300원이랍니다. 300원. 나올 리가 없어요 이거는. <laughs> 어? 꽝이야? <laughs> 몸이야? <laughs> 이제 다 놀고 먹자골목으로 간다고 합니다. 그 식사를 여기서 하고 가자가니까 남풍이 음식 파는 데 가가지고 음식 사서 집에 가서 먹자고 하네요. 장모님 거 핸드폰 케이스 사고 있습니다. 케이스랑 위에 필름이랑 해가지고 한 2,500원. <laughs> 그래서 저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이제 붙여달라고 하면 돼요.
이렇게 장모님이 비엔티안에 오셔가지고 두 번째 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도 경험이 새로운데 시골에서 올라오신 장모님은 저희 처형 일하는 것만 쳐다보고 있어요.